예, 여러분 유네스코한국위원회 특별 홍보대사이신 명배우 신세경 씨입니다. 큰 박수 부탁드립니다. 예, 앞으로 신세경 씨는 어, 유네스코 한국
일단 너무 영광이고요. 어, 유네스코 한국위원회에서 이렇게 직접 특별 홍보대사로 임명을 해주시니까 너무나 기쁜 마음이 들었습니다. 어, 이제 평소에 뭐 아프리카나 아시아 지역의 가난한 이웃들을 돕고 싶다라는 생각은 있었는데 그때 이제 유네스코에서 브릿지 사업을 하고 있다는 걸 알게 되었는데요. 이제 단순히 빵이나 이런 생필품이 아닌 교육으로서 가난의 악순환을 해결할 수 있다는 그런 생각이 정말 굉장히 공감이 됐던 것 같아요. 그래서 이렇게 작은 힘이지만 보태고 싶었던 것 같습니다. 이천십이 년도에 이제 뿌리 깊은 나무라는 드라마를 찍었을 때 그 이후에 한글 홍보대사에 위촉된 적이 있었거든요. 그때 생각했던 것들 중 하나가 이제 한글이라는 언어 자체가 너무 소중하고 세상에 둘도 없는 언어인데 그런 것들에 감사함을 느끼지 못하고 그냥 너무 당연하게 받아들이고 누리고 있구나라는 생각이 들더라고요. 그러면서 이제 그게 단순히 언어뿐 아니라 전반적인 교육 환경에 대해서도 음, 대한민국의 많은 대다수의 분들이 당연히 누리고 살아온 것들을 누리지 못하는 사람들이 많다는 생각이 우연찮게 들어서 제가 생각하는 이상적인 교육이란 어떤 맹목적인 지식의 축적이 아니고요. 어, 스스로 생각할 수 있는 힘을 기를 수 있는 것이 아닐까라는 생각을 해봅니다. 그래서 뭔가 살면서 <laughs> 문제에 부딪혔을 때 스스로 그것을 해결할 수 있는 힘을 기르는 게 진정한 교육이라고 생각하고요. 그래서 이제 이러한 사업을 통해서도 아프리카나 아시아 지역의 불우한 이웃들이 배움을 통해서 스스로 해결할 수 있는 그런 힘을 우리와 함께 기를 수 있지 않을까 이런 기대가 됩니다. 아시아나 아프리카 지역의 이제 가난한 이웃들이 일단은 글을 쓰고 글을 읽을 수 있게 되는 것만으로도 그들이 정말 새로운 꿈을 꾸고 더 나은 삶을 바라게 되는 그런 훌륭한 계기가 될 수 있을 거라는 믿음이 있어서 예, 저도 예, 큰 힘이 되고 싶고 또 스스로도 열심히 마음가짐을 반듯하게 해서 <laughs> 네, 좋은 영향력을 많이 끼치고 싶습니다. 네. 여러분의 후원으로 세상을 바꿀 수 있습니다. 유네스코한국위원회 화이팅!